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팔월달이 어, 들어서니까 날씨가 무척 덥고 어, 평년에 비해서 온도가 엄청나게 더워지고 있는데요. 장마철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병이 엄청나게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과원은 제 이웃집 과원인데요. 벌써 갈반병이 엄청나게 확산이 돼서 밑에 아래쪽에 볼 때는 벌써 마른 잎들이 있고 노란 잎들도 이렇게 많이 보이죠. 어, 지금 현재 팔월 초인데 이 정도 떨어지면은 수확기 때는 예, 이파리가 많이 떨어질 겁니다. 약 칠 때마다 노란 잎이 생기면서 예, 잎이 떨어질 텐데요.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갈반병을 이야기하자니까 참 이게 어렵습니다. 어, 이야기하며 잘못 이야기하면은 욕을 얻어먹고 해결책을 내어놔라 이러는데, 현재 해결책을 내놓기에는 예, 무척 어렵습니다. 약을 방제를 하더라도 이미 확산되어 있는 포자들 때문에 약을 치더라도 예, 그때그때 뿐이고, 올 같은 경우에는 예, 갈반병도 문제가 될 거고, 지금 고온기에 접어들면은 탄저병도 예, 엄청나게 확산되리라고 생각하는데, 홍로계열 사과는 지금 탄저병이 예, 발견되고 있던데, 어, 발견되는 즉시 따내고 현재는 실바코와 안트라콜을 섞어서 그리고 보호살균제도 같이 혼용해서 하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약을 쳤을 때 예, 병반이 약간 마르는 정도가 되어야 예, 효과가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현재 원래는 지금 보사 같은 경우에는 결실도 많이 안 되었는데요. 청송은 예, 갈반병이 이렇게 예, 생기, 생겨서 지금 사과 굴른데도 문제가 되고 사과 당도를 올리는데도 문제가 됩니다. 예, 갈반병은 포자가 봄철에 발생이 됩니다. 봄철부터 비가 많이 내리면은 갈반병 포자가 많이 확산되고, 이게 수확기 때 약간 이렇게 생긴다면은 뭐 효자 갈반이라도 고도 하는데요. 지금 팔월 달이니까 아직 팔월, 구월, 시월 석 달 정도 생육기간이 남았습니다. 남았는데 이렇게 생기는 거는 요 근래 들어서는 가장 심한 해가 되지 않을까, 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이 갈반병 보면 모르나 이러는데 저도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제가 병에 걸린 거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데요. 첫째로 보면은 원인이 비가 많이 원래 왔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밤마다 차이가 있는 게 이 수분량이 다르잖아요. 물 배수가 좋은 데가 있고 잘 안, 안 빠지는 데가 있는데, 물이 잘 안 빠지는 데는 나무 뿌리가 상하기 때문에 관수 어, 시설과 그리고 유공관 같은 거를 묻어도 완벽하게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워낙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니까 뿌리가 상하니, 예, 잎이 그렇게 되고, 또 두 번째로는 어, 뭐 비료 이야기하면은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데요. 예, 어느 정도 비료 성분이 있어야지 잎을 잡고 있는데, 예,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참조해 주시면 좋고, 어, 이씨 측정기로 측정해 봤을 때 칠월 달에 비가 많이 왔죠. 그러니까 칠월 말 정도에 측정해 봤을 때 비료가 어, 웃비료 해주지 않은 과원에는 지금 상당량, 예, 비료 손실이 많이 되어서 가을철까지 유지되기에는 부족하고, 물론 잎의 문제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둘째로는 어, 잎이 나빠짐으로 인해서 사과가 굵어지는데 나쁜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유튜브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예, 댓글도 <laughs> 조금 심한 말은 삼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 심, 어, 심한 말을 하면은 댓글을 삭제해 버립니다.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지, 뭐 제 자랑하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것을 특정한 그 이슈화된 그런 거를 어, 부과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병이 들어있는 과원에는 어, 약을 치시더라도 꼼꼼하게 치셔야 되고, 팔월 달이지만 저는 아직도 비료를 치고 있습니다. 비료가 어, 측정, 이씨 측정기로 측정해서 하기 때문에 예, 주먹국으로 그렇게 농사 짓지는 않고 있는데요. 팔월 달에 비료 친다 하면 아마 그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예, 선택은 각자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도 예, 줬다는 거 말씀드리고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